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5분 영상 칠판 관람을 시작하겠습니다. 봄이 성큼성큼 다가오는 것처럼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. 오늘은 일본을 통해서 본 우리 주택의 트렌드와 인구 구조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작년에 제가 4월 달에 일본을 어떤 세미나를 참석하게 됐는데요. 거기서 이런 재밌는 얘기들을 좀 듣고 왔습니다. 우리는 지금 요즘 베이머 부모, 베이머 부모 해서 63년생으로부터 55년생까지를 베이머 부모 하는데, 일본 친구들은 그 전에 단카이 세대라는 걸 거쳤더라고요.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46년, 47년, 48년에 한 800만 명의 단카이 세대. 우리는 단카이가 뭡니까? 그랬더니 뭉텅이로 그냥 출산한 세대. 그 세대들이 리타이어 한 것이 1990년도로 된답니다. 그 이후로부터 부동산 시장이 별로 안 좋고 지금까지 한 20년간 하락을 하고 있고, 우리도 보면은 베이머 부모들이 이제 은퇴를 하고 2006년, 2007년부터 지금 한 4, 5년 동안 줄기차게 부동산이 하락하는 것을 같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두 번째로 흥미로웠던 것은 거기도 1인 가구나 2인 가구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었던 겁니다. 자료를 보니까 발표자의 자료를 이렇게 보니까 한 30% 이상이 1인 가구다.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우리 한국 1인 가구가 얼마나 되나 찾아봤더니 우리도 어느덧 25%를 넘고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고령 인구 비율이 증가도 일본은 2004년, 2005년을 기준으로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고 해요. 그리고 또 고령화는 우리보다 훨씬 더 속도가 빨라 있었습니다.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가 벌써 20%를 넘었고요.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저출산도 문제지만 우리도 고령 인구로부터 자유롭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2026년이면 우리도 20%를 넘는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5명 중에 한 분은 고령 인구인 것이죠. 저출산 문제 때문에 요새 또 좀 다자녀랄지 문제점이 발생하니까 세 자녀를 가지면은 보금자리 주택에 가산점을 주고 이런 제도를 지금 실시하고 있는데, 그 자료를 찾다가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. 67년도 이럴 때 반포 같은데 저층 아파트를 분양할 때는 거꾸로 영구 피임 시술을 해오신 분은 그때는 또 그분들에게는 가점을 줬다 그래요. 그러니까 한 35년 만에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진 재밌는 얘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
일본도 4인 가구가 해체되고 급속도로 감소되는 현상. 우리도 마찬가지죠. 우리도 세대당 가구원이 이제 뭐 한 2.98명밖에 안 되죠. 그러다 보니까 도쿄 같은 데도 매년 그 20만 호의 빈집이 생긴답니다. 그에 반해서 1, 2인 가구가 작은 스몰 주택들은 약 800만 호가 모자란다고 그럽니다. 800만 호가. 그래서 우리도 지금 우리 서울시나 경기권도 전세난에 지금 부쩍 허덕이고 있는데요. 이런 것을 볼 때는 우리도 이런 소형 주택으로부터는 자유롭지 못해요. 그래서 2009년에 그 도시형 생활주택을 중심으로 2010년 준주택을 또 중심으로 소형 주택을 많이 늘리고자 하는 정부 정책을 볼 수 있고요. 일본은 그 20년 전부터 외곽으로부터 도쿄 중심으로부터 그 친구들은 80km를 수도권이라고 하던데 외곽으로부터 다시 도심으로 회귀하는 현상이 있었고요. 우리도 작년, 재작년에 보니까 이 정부나 국토해양부의 정책이 도심 역세권에서 신규 주택을 한번 많이 지어보자. 뭐 시프트 사업이라 할지. 그래서 여러 가지 그 기반 시설, 인프라를 만드는 것이 참 그 비용도 많이 들고 하니까 다시 우리도 서울의 다운타운 중심의 역세권에서 신규 물량을 한번 창출해보자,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몇 가지로 이렇게 쭉 봤는데요. 일본을 통해서 보니까 우리도 급속도로 일본과 문화나 인구 구조는 많이 틀리는 면이 있는데 이런 몇 가지의 구조적인 것은 우리가 많이 지금 닮아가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. 오늘은 5분 동안 칠판으로 설명해본 영상 칼럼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